레위기 십사 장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. 문둥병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, 곧 그 사람이 제사장에게 인도될 때에 관한 규정은 이러하다. 제사장은 진영 밖으로 나가 살펴보고 그 환자가 문둥병에서 나았으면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에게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삼나무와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, 또 제사장은 그에게 명령하여 그 새 한 마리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살아있는 새는 삼나무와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이미 잡아 죽인 그 새의 피에 모두 찍어서 문둥병에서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에게 일곱 번 흩뿌린 후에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하며, 그 다음에 살아있는 새는 들판에 놓아주어야 한다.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털을 모두 밀고 몸을 물로 씻어야 하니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. 그 후에 그는 진영에 들어갈 수 있으나 이레 동안은 자기 장막 밖에 머물러야 한다. 그리고 이렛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자기의 머리카락과 수염과 눈썹과 몸의 털을 다 밀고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으면 그가 정결하리라. 여드렛 날에 그는 흠 없는 어린 수양 두 마리와 한 살배기 흠 없는 암양 한 마리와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의 곡식 제물과 기름 한 록을 가져와야 한다. 정결의식을 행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과 그 제물을 만남의 장막 입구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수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함께 배상제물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흔듦 제물로 드려야 한다. 이때 그는 그 어린 수양을 거룩한 장소 곧 속죄 제물과 태움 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아야 한다. 그 배상 제물은 속죄 제물 같이 제사장의 것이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다.
제사장은 그 배상제물의 피를 일부 취하여 정결하게 되려는 사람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제사장은 또 기름 한 록의 일부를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른 후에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바닥에 있는 기름을 찍어 일곱 번을 여호와 앞에 흩뿌려야 한다. 또 제사장은 손바닥에 남아있는 기름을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하는데 이것은 배상제물의 피를 바르는 곳이다. 그리고 제사장은 그의 손바닥에 남은 기름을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의 머리에 바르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해야 하며 제사장은 속죄 제사를 드려 부정함으로부터 정결하게 되려는 사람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태움제물을 잡아야 하며 제사장은 태움제물과 곡식제물을 제단에 드려 그 사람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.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. 그러나 그 사람이 가난하여 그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자기의 속죄를 위한 수양 한 마리를 흔들어 배상제물로 드리고 곡식제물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기름 한 록을 가져오고 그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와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태움제물로 드려야 하는데 여드렛 날에 정결의식을 위하여 그것을 제사장에게 곧 만남의 장막 입구 여호와 앞에 가져가야 한다. 그리하면 제사장은 배상제물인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흔듦제물로 드리고 또 제사장은 배상제물인 어린 양을 잡고 그 배상제물의 피를 일부 취하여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한다. 그리고 제사장은 그 기름 중 일부를 자기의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바닥에 있는 기름 일부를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흩뿌려야 한다.
또 제사장은 그의 손바닥에 있는 기름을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하는데 이것은 배상제물의 피를 바르는 곳이다. 제사장은 손바닥에 남은 기름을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 사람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. 그 사람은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드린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곡식제물로 함께 태움제물로 드려야 하며 이때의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정결함을 받게 될 그 사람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. 이것은 문둥병에 걸렸던 환자로서 정결함을 받기 원하나 그 힘이 미치지 못하는 사람에 관한 규정이다. 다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. 내가 너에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너희 소유인 그 땅에서 어떤 집에 문둥병의 징후가 생기게 되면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기를 내 집에 곰팡이 같은 것이 생겼습니다 해야 한다. 그러면 제사장은 그 징후를 살피러 가기 전에 그 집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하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그 집에 들어가 살펴보아야 한다. 그가 그 얼룩을 살펴보아 그 집의 벽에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얼룩이 있고 거기가 다른 벽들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렛날에 다시 살펴보아 그 얼룩이 그 집의 다른 벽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얼룩진 돌들을 벽면에서 뜯어내어 성 밖에 부정한 장소에 버리게 하고 그 집 안에 사방을 긁어내어 그 긁은 흙을 성 밖에 부정한 장소에 버리게 하고 다른 돌들을 가져다가 그 돌들의 빈자리를 메우고 다른 흙을 가져다가 그 집에 바르게 해야 한다. 그러나 그 돌들을 뜯어낸 후에 그리고 그 집을 긁어내고 흙 반죽을 다시 바른 후에 그 얼룩이 그 집에 다시 나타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보고 그 얼룩이 그 집 안에 퍼졌으면 그 집에 악성 문둥병이 있는 것이니 이는 부정함으로 그 집을 헐게 하고 그 집의 돌과 나무와 그 집의 흙을 모두 성 밖에 부정한 장소에 내다 버리게 해야 한다. 그 집이 폐쇄된 동안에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 집에서 자는 사람은 그 옷을 빨아야 하고 그 집에서 음식을 먹은 사람도 그 옷을 빨아야 한다. 그 집에 새로 흙반죽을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서 살폈으나 얼룩이 그 집 안에 퍼지지 않았으면 그 병이 치유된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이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. 이때 그는 그 집을 정결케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삼나무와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새 한 마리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 삼나무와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아 죽인 새의 피와 흐르는 물에 모두 찍어 그 집을 향하여 일곱 번 흩뿌려야 한다. 이처럼 그는 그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삼나무와 우슬초와 홍색실로 그 집을 정결하게 해야 하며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어야 한다. 그 후에 그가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것이 정결하리라. 이것은 온갖 문둥병 환부에 대한 규정이니 곧 백선과 옷과 집 안에 생긴 문둥병과 부풀어 오르는 것이나 부스럼이 언제 부정하고 언제 정결한지를 결정하는 것으로 문둥병에 관한 규정이다. 아멘.